안녕하세요. 손사탕이에요. 네, 여러분 오늘은 좀 어, 여러분들이 질문을 많이 주셨잖아요. 제 댓글에 보면은 질문이 굉장히 많으신데 수화 특성상 문자로 이제 수어에 대한 질문에 대한 답변을 드리기가 굉장히 좀 난해한 것들이 많이 있어요. 뭐 오른손을 뭐 이렇게 피시고요. 뭐 이렇게 설명하는 게 어려워요. 수어 문자가 없다 보니까. 그래서 제가 어, 질문에 대한 답변을 어떻게 드릴까 고민하다가 좀 모아서 이렇게 촬영을 해서 가르쳐 드리면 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오늘 어, 질문들을 모아서 이렇게 좀 촬영을 하려고 합니다. 어, 내 질문이 없다고 너무 섭섭해 하시지 마시고요. 좀 같이 나눌 수 있는 것들을 뽑아봤어요. 한 열 분 정도 되시거든요. 네, 같이 조금 보면서 어, 어, 저거 저렇게 쓰는구나 하면서 조금 같이 배워나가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 조금 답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드릴 건 이제 수어가 이렇게 정해진 단어가 없는 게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자, 단어는 어, 보통 어떻게 쓰이고 있는지 제가 현장에서 일하면서 농인분들은 이렇게 대다수가 이렇게 쓰고 있다. 그렇게 된 것들을 좀 가르쳐 드릴 거거든요. 근데 어, 이 사람은 왜 저렇게 잘못 알려주지 생각하지 마시고 아, 여기서는 이렇게 쓰고 저기서는 이렇게 쓰고 저기서는 이렇게 쓰는구나 하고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것만 좀 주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선 어, 슌팽님께서 네, 슌팽님께서 피아노스트로 피아노스트로 수화로 궁금해요. 항상 잘 보고 있어요. 이렇게 질문 주셨는데요. 아마 이거는 그 제 직업 관련 수어 영상에서 보시고 질문을 주셨던 것 같은데요. 자, 피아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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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아노. 보통 피아노 치는 동작으로 하거든요. 피아노. 네. 하는데 직업 관련된 거는 제가 어떻게 된다고 했어요? 단어가 있으면 그 뒤에 보통 사람이 붙으면 직업이라고 했어요. 그쵸? 피아노, 사람, 피아노, 사람. 이렇게 해도 되고요. 그리고 또 피아노, 기술, 사람. 이렇게 표현해도 돼요. 보통 이렇게 두 가지로 네, 표현하면 좋을 것 같아요. 피아노, 사람 해도 되고요. 피아노, 기술, 기술. 이마에다가 탁 넣어주세요. 탁 돈을 넣어주세요. 탁 기술이라는 단어예요. 기술, 사람. 이렇게 표현됩니다. 피아노 사람 또는 피아노 기술 사람. 이게 피아니스트. 오케이, 네, 답변 되셨고요.
그 다음에 이영님께서, 이영님께서 음, 발표랑 마음이랑 어떻게 다르나요? 라고 질문 주셨어요. 발표. 발표는 내가 뭔가를 이렇게 보고 있어요. 보고 있다가 이걸 앞으로 내밀면서 상대방한테 손바닥을 보여줘요. 네. 나만 보고 있던 거를 이렇게 하면은 발표입니다. 드러내는 거예요. 발표. 자, 내가 보고 있던 거를 이렇게 앞으로, 앞으로 내밉니다. 그럼 이게 발표라는 단어고요. 마음은 어떻게 써요? 마음. 마음은 손바닥에 있으면 겉, 속, 겉과 속. 요게 마음이에요. 확실히 다르죠? 발표, 그 다음에 마음, 마음. 요렇게 사용을 합니다. 네, 답변 되셨나요? 자, 그리고 나를 왜 구독함 님께서 삼키다랑 기쁘다였나? 수염 만지는 동작이랑 비슷하다고 하셨는데 그게 정말 비슷하네요. 눈물 이렇게 하셨는데 기쁘다는 아닌 것 같고요. 행복이라는 단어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그쵸? 자, 삼키다는 목으로 넘어가는 동작 해주시면 돼요. 뭔가 이렇게 입에 넣었어요. 그럼 이게 목으로 넘어가는 동작. 삼키다 라는 단어고요. 행복은 턱을 만지면서 이렇게 해줍니다. 행복. 이게 이제 행복. 수염 만지는 동작에서 나왔다고 해요. 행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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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삼키다는 목에서 가면은 행복은 턱에서 갑니다. 조금 다르죠? 네, 위치가 달라요. 위치가. 행복. 행복. 자, 강영자님께서 어, 선생님 조미료도 알려주세요. 전 식당 하는데 손, 손님들께서 간장, 소금, 설탕 넣으세요. 이런 말 할 수 있게 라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자, 간장 어떻게 해요? 간장. 이거는 굉장히 좀, 어, 식당 하시는 분들은 많이 좀 유용하게 쓸 것 같은데요. 간장, 간장. 자, 까마타. 까마타라는 단어예요. 이거는 짜다. 까마타, 짜다. 이게 합쳐져서 간장이라는 단어로 쓰입니다. 간장, 간장, 간장 이렇게 쓰고요. 자, 소금, 소금. 자, 요거는 이, 이 닦는 동작이에요. 그쵸? 옛날 소금으로 이 닦았잖아요. 그래서 이 소금, 소금 이렇게 쓰고요. 설탕, 설탕은 이렇게 돌리는 이게 달다라는 단어입니다. 여기서 하나 더 추가가 돼요. 가루. 요렇게 사용이 되고 한 손으로 뿌리는 동작을 해줘야 돼요. 가루. 요게 더 좀 쉬울 것 같네요. 설탕, 설탕. 요렇게 사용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하나 더 추가했어요. 제가 고춧가루. 고춧가루는 자, 고추예요. 빨갛다 한 다음에 고추 한 다음에 이것도 뿌리는 동작 하면은 고춧가루, 빨갛다 고추, 고추, 가루 이렇게 사용을 해도 되고요. 또는 맵다, 맵다, 가루 이렇게 사용해도 돼요. 네. 가루. 네. 요거는 조금 이제 식당 하시는 분들은 좀 기억해서 네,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기억해두면 좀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이렇게 답변 드렸고요. 그리고 다음은 왼손잡이님께서, 왼손잡이님께서 혹시 만 접을 때 제 얼굴 쪽으로 해서 접어도 되나요? 질문 주셨는데 숫자, 네, 숫자에서 문의 주셨거든요. 숫자, 자, 숫자 만은 만 이렇게 쓰죠. 만. 네, 이걸 이제 얼굴 쪽으로 하면 이렇게 쓴다는 말씀이신데 이렇게는 안 씁니다. 네, 바깥쪽으로 만, 만. 근데 이제 이만부터는 이렇게는 써요. 이만, 삼만. 요걸 접어서 쓰기도 해요. 이렇게 하기도 하고 이렇게 하기도 하는데 이만, 삼만, 사만. 근데 이쪽으로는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만, 이만 이렇게는 삼만. 요거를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요건 잘 안 하고 보통 이만, 삼만, 사만, 오만 여기서 오만, 육만. 육만은 육, 육이 육오고 만, 칠만, 팔만, 구만. 네, 요렇게 사용을 합니다. 보통 바깥쪽으로 이렇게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숫자가 좀 헷갈려요. 그리고 나를 왜 구독한 님께서 또 이십일은 어떻게 해요? 이십이랑 이십삼 눈물 주셨는데요. 자, 이십이란 단어 어떻게 이십, 이십, 삼십, 사십 이렇게 십 단위에서는 두 번 정도 흔든다고 했어요. 그쵸? 근데 이십일은 그냥 이십을 접었다가 피면 돼요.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네, 십 단위에서 이렇게 흔든다고 했어요. 그쵸? 근데 이십일은 안 흔들어요. 그냥 구부렸다가 펴주시면 돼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그리고 내가 그린 기림님께서 지나다와 지난도 과거로 표현하나요? 질문 주셨는데요. 자, 과거는 이렇게 하죠. 과거, 과거, 과거. 문장에 따라서 다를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지나다, 지나다. 음, 지나다, 지난. 비슷한 의미인 것 같은데, 어, 뭐, 무슨 문, 문장이 있을까요? 어, 지난.
지난, 지난. 우리 다 이걸로 쓰죠. 근데 얼마나 지났냐에 따라서 표정의 변화가 있죠. 어, 나 뭐 조금 전에 얼마 안 됐어요. 그러면 이렇게 표정이 이게 이것도 예, 지난이라는 과거지만 표정이 얼마 전에 할 수도 있고 엄청 옛날 이야기예요. 그러면 표정이 이렇게 될 수 있겠죠. 다 요거로 쓰여요. 지난 거야. 지난 일이야. 옛날 일이야. 응, 옛날에. 옛날. 이렇게 써요. 어. 근데 얼마 안 된 과거예요. 그러면 표정이 얼마 안 된 거죠. 어, 이렇게 씁니다. 표정이 굉장히 수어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어요. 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어, 김지혜님께서 혈압, 체온, 혈당 재겠습니다. 요거 수화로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너무 급한데 어디서 알 방법이 없네요. 눈물 눈물 주셨는데요. 요거 그 제가 간호사 직업 거기에 댓글 달아주셨는데 거기에 있거든요. 다. 근데 <laughs> 제 영상을 잘 안 보신 것 같은데, 네. 우선은 어, 혈압은 어떻게 하냐면요. 혈압. 음, 혈압이란 단어는 귀 옆, 귀 뒤쪽에서 이렇게 해줘. 혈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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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혈압 한 다음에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고요. 혈압 이렇게 하면 다 알아보시고요. 체온, 체온은 몸의 온도. 몸 한다. 몸 우리 배웠죠? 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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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의 온도. 이것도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혈당은 혈, 아, 혈당은 피당, 피, 그 다음에 당, 달다가 했죠. 달다. 피, 피가 흐르는 동작, 빨갛다, 빨갛다나 피 흐르는 동작 한 다음에 달다 해주면 혈당 이렇게 보통 쓰거든요. 그리고 그런 식으로 쓰기는 하는데, 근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렇게 써도 농인분들이 실제로 오셨을 때 이해를 못할 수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한번 생각해 볼게요. 우리가 우리가 이 단어를 알고 있어도 어, 청인이 병원에 갔어요. 자, 혈압이요. 그렇게 얘기했는데 그럼 혈압 뭐 어떡하라는 거야? 그쵸? 혈압이요. 그럴 수 있죠. 혈압을 재겠습니다라는 단어가 있어요. 재겠습니다. 혈압을 좀 재주세요. 보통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혈압 재주세요 하면서 혈압 재주세요 하면서 그냥 그렇게 안 하죠. 어, 저기 오른쪽에 혈압 재는 데 있으니까 오 분만 앉았다가 혈압 재주세요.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그 위치를 설명해 주시면 되거든요. 농인분들을 대, 어, 대할 때는 시각적으로 접근을 하, 해야 돼요. 무조건 수화를 할 수 있다고 소통이 되는 게 아니라, 자, 시각적으로 접근하면 쉽습니다. 우리가 어, 이거를 수화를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 생각을 해서 굉장히 접하는 게 어렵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근데 시각적으로만 생각하시면 편해요. 자, 볼게요.
어, 어, 온도, 아, 아까 혈압으로 갈게요. 혈압. 혈압, 어, 재, 재주시기 바랍니다. 혈압 좀 재주세요. 보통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오른쪽에 있습니다. 막 이렇게. 그럼 이제 농인분들에게 어떻게 설명할까요? 아까 혈압 요거였는데 이렇게만 설명하면은 혈압 이렇게 하면 모르신단 말이에요. 저 뭐 어떡하라는 거야. 그쵸? 이때는 그냥 그 기기를 가까이 있잖아요. 기기, 기기에다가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방향을. 그럼 요걸 보시면 아, 저거 재라는 말이구나 라고 아시거든요. 그쵸? 이것도 어, 하나의 농인을 대하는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그때는 혈압을 재는 동작을 해주시는 게 오히려 소통이 더 빠르겠죠. 어, 혈압 이거보다는 음, 혈압 보통 이렇게 재잖아요. 어, 이쪽에서 어, 뭐 부탁합니다 정도? 음. 그때 나의 몸짓은 요거 보고 있고, 그쵸? 여기 보고 있고 이런 식으로 해주는 게 더 빠릅니다. 음. 그리고 그때 못 알아들었을 때는 요거까지 해주시면은 어, 이런 식으로만 해도 음, 이런 식으로 해도 괜찮을 것 같고요. 체온도 마찬가지예요. 체온 요즘에 이제 여러 가지 기기 있죠. 근데 음, 여기 이제 이마에다가도 하고 귀에다가도 하고, 근데 이마에 하는 게 요즘 많이 나왔잖아요. 그쵸? 이제 몸의 온도 갑자기 이렇게 하면은 몸의 온도 뭐 어떡하라는 거야? 또 이럴 수 있잖아요. 그때는 그냥 그 기계를 드시고 음, 이렇게 하시는 게 시각적으로 훨씬 이해하기 편하다는 거예요. 예. 수화를 내가 어떻게 해, 하지? 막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분들을 대할 때는 아, 시각적으로 내가 접근을 한다. 먼저 그렇게 다가가시고 차차 수화를 이제 배워나가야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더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네. 내가 수화 해야 되는데 뭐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냥 시각적으로 접근하시면 편해요. 네. 그래서 그때도 읽어보시면 아, 저 뭐 다 아시잖아요. 그쵸? 아, 저거 재는 거구나. 아, 귀에 재는 거면 하면 되고요. 네, 요렇게, 요렇게 소통하시는 게 더 편합니다. 물론 음, 온도는 이렇게 쓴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그 혈당도 마찬가지. 혈당 보통 이렇게 하잖아요. 그쵸? 그러면 이제 한 다음에 어, 피만 해주시면, 이렇게 해주시면은 피 한 다음에 이렇게 해주시면은 더 편해요. 손가락에 어, 그다음에 그 기기들 보여주시는 게 더 확실합니다. 네, 확실합니다. 오케이. 네. 왜냐하면 병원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은 많이 필요하세요. 수어를 많이 필요로 하시니까 이게 실전에 어떻게 쓰이느냐가 중요하니까 제가 좀 팁을 드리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윤여주님께서 안녕하세요. 기차 승무원으로 하고 일하고 있는데요. 가끔 수화하시는 분이 오시면 어, 승차하셔서 대화할 때 휴대폰으로 대화를 하는데 꼭 필요한 대화는 배우고 싶습니다. 예를 들어 승차권 확인, 화장실 위치, 한 칸 옆으로 가시면 됩니다. 뭐뭐역은 두 정거장 남았습니다. 이런 안내 수어 정도 배워두는 게 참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아, 여기서 질문하신 게 승차권 확인, 승차권 확인. 자, 승차권은 보통 표 이렇게 합니다. 이게 표라는 단어예요. 표. 어, 어, 티켓. 그쵸? 그냥 잡아주세요. 이렇게 표 한 다음에 확인 이렇게 응. 표 확인할게요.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눈으로 보는 거예요. 여기로 보고 여기로 보고 표 확인 이렇게 해도 되고요. 또 하나 표 보겠습니다. 자, 보다라는 기본형 단어에서 얘, 이 눈동자가 밑으로 가요. 들여다보는 거예요. 들여다보는 거. 어, 표를 보겠습니다. 이렇게 표 보여주세요. 이런 단어가 돼요. 네. 그럼 표 보여주실 거예요. 핸드폰으로. 음, 핸드폰. 표, 표, 어, 보여주세요. 이렇게 하시면 돼요. 오케이. 그다음 화장실. 자, 이거 뭐예요? 더블유씨. 음, 더블유씨라는 네, 화장실, 화장실, 화장실 보통 요즘 이렇게 흔들어줘요. 두 번 정도. 화장실은 역칸에 있습니다. 요것도 이제 위치를 선정해 주셔야 되는데요. 이제 내가 여기 서 있고 만약에 오른쪽에 있어요. 이, 이쪽 끝에 있어요. 그러면 이제 이쪽을 표시, 표시해 주셔야겠죠? 네, 지목을 이렇게 이쪽에 아니면 또는 오른쪽을 이렇게 터치해 주세요. 오른쪽 팔을. 음. 이렇게 바로 만약 옆, 여기 옆에 있어요. 그러면 있다 뭐 이렇게 표현해 주셔도 될 것 같아요. 있다, 있다. 바로 옆에 있다 해도 되고, 만약 옆칸에 있어요. 그러면 오른쪽 옆칸에 있어요 하면은 오른쪽 한 다음에 옆에 건너, 건너. 자, 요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앞으로 넘어가요. 앞으로 넘어가면 다음이라는 단어거든요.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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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근데 이쪽 옆에 다음 칸에 있죠. 그러면 여기서 다음 칸에 다 다음 칸에 있으면 다 다음 이렇게 되고요. 근데 이제 여기서 내가 서 있는 위치에서 만약에 왜, 여기 왼쪽에 있을 수도 있잖아요. 왼쪽에. 그쵸? 그러면 여기로 해주셔야 되죠. 여기로. 응. 바로 옆에 있어요. 그러면 있어요. 응, 화장실 있어요. 이렇게 되고, 또는 건너편에 있어요. 그러면은 건너. 그쵸? 이렇게 되고 안 그러면 건너. 이렇게 되고 손이 어쨌든 이렇게 넘어가면 다음이라는 단어예요. 넘어가면 건너편에 있어요. 응. 건너편에. 오케이? 네. 위치를 선정해 주시면 돼요. 이쪽에 있거나 이쪽에 있거나. 아까 뭐라고 했어요? 수화는 시각적이기 때문에 그대로 표현해 주시면 돼요. 특히 길이나 그런 거 안내할 때 그대로 음, 여기 있으면 여기, 여기 있으면 여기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화장실, 음, 화장실. 자, 두 정거장 남았습니다. 요런 것도 자, 보여주실 거 아니에요? 핸드폰은 여기, 여기. 보통 농인분들 이렇게 하실 거예요. 네. 그러면 자, 두 정거장 어떻게 아까 이거 배웠죠? 다음. 그쵸? 그러면 다음. 두 번 하면 돼요. 다음. 한 번, 두 번. 이렇게 표현해 주면 돼요. 이렇게 잘 안 되면 이, 숫자 이. 세 번, 네 번. 음. 이렇게 표현되고요. 자, 여기다 잡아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음. 일, 이, 삼, 사, 오. 숫자 배워두면 좋죠. 오. 오까지. 일, 이, 삼, 사, 오. 숫자 이렇게 해요. 이렇게. 안 그러면 다 다음. 아니면 다음. 그렇게 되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좀 도움 되셨나요? 네. 우선은 네. 오늘은 여기까지 좀 가르쳐 드리려고 해요. 음. 내 질문이 안 나왔다고 너무 섭섭해하지 마시고요. 앞으로도 댓글로 문의 주시면 제가 이런 식으로 좀 답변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